단순히 한번 스치다 만난 그 관계가 아니라 오래도록 차를 마시고 밥을 먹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가운데에 서로 무르익어가는, 서로 알아가는 과정이 있을 때에 진정한 만남이라고 그럽니다. 크리스천들에게 있어서 수없이 먼저 시작되는 것이 하나님을 만나고 나면 예배입니다. 이 예배의 성공은 곧 모든 것에 성공이 되는 비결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토저 박사라는 분은 하루를 예배로 시작하는 사람은 결코 마귀가 건드릴 수 없는 권능자의 삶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늘의 능력과 접속된 그리스도인의 삶은 영적 권세가 있기 때문에 마귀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한 후에 교회 문을 나서는 성도를 가장 무서워합니다. 예배를 마칠 때 하는 목회자의 축도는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나라로 정복하기 위한 성도의 거룩한 출정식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 역사학자들이 하는 질문 가운데에 이스라엘이 안식일을 지켰는가, 안식일이 이스라엘을 지켰는가 하는 질문을 합니다. 이스라엘은 2000년이나 떨어져 있으면서 나라가 아무 문제 없이 그대로 지금의 이스라엘 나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닙니까? 그들은 나라가 없어도 어디가 있든지 간에 지역에서 안식일을 지켰습니다. 철저하게 그들은 예배하는 일, 또 회당의 모습을 가지고 있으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로 모여졌습니다. 그러므로 2000년이 지났지만 그들이 다시 모였을 때에 아무런 문제 없었던 것처럼 공동체의 구성이 흔들리지 않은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교회들의 모습을 볼 때 우리는 심각하게 고민해 봐야 합니다. 몇 주만 빠지고 우리가 무슨 조금만 일이 있어도 교회는 흐트러지고 나라도 분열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원인이 뭔가? 구심점이 없는 것입니다. 신앙의 구심점이 없어요. 하나님 중심으로 나아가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캐론이 우리에게 이 척도가 되어져서 모여주고 날마다 기도하며 성령 안에서 우리가 한 뜻과 한 마음을 가지고 한 목표를 향해서 정진해 간다고 하는 하나님의 부름받은 성도, 하나님의 부름받은 일꾼, 오늘 공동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게 될 때에 우리는 어떤 일에도 흐트러짐 없이 일사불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제대로 이어지고 있지 못하는 것이 문제가 되어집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자신들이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세워져야 할 것인가를 이스라엘의 이 역사를 통해서 기억해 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와서 전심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교회를 섬기며 봉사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과 명예와 사랑하는 가족을 지켜주신다고 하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예배자가 누리는 복입니다. 우리는 그저 특별히 한 거 없지만 모여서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했는데 저절로 뭐가 힘쓰지 않았으면서도 가정이 이루어지고 자녀들이 성장해 가고 위기 가운데서도 보호받는 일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예배의 가장 본질적인 의미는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찬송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 말씀하시는 하나님, 기도 속에서 응답하시는 하나님, 성도들의 아름다운 섬김과 헌신 가운데에 계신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진정한 만남은 상호간의 교제입니다. 영혼과 인격의 감동이 없으면 그건 만남이 아니라 한순간의 마주침에 불과한 것입니다. 단순히 일주일 동안 지은 죄만을 씻으러 오는 세차장식의 예배는 하나님과의 진정한 만남이라기보다는 그저 단순한 마주침이 될 것입니다. 오늘 가서 그저 죄 씻음 받고 그저 말씀 한번 받고 그냥 와야 깨끗하지 마음이 찝찝하지 않아 라고 하는 것은 그저 차가 더러울 때 세차장에 가서 한번 쭉 한번 씻고 아유 오늘 산뜻하네, 그런 기분과 별로 다를 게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진정한 만남을 갖길 바랍니다. 이런 진정한 만남을 갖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먼저 우리가 좀 몇 가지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 예배가 하나님과의 만남이라고 할 때 그 만남의 주도권, 즉 예배의 진행자는 사람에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죄인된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은 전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신 그 길을 통해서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그 땅은 유대인으로서 잘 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사마리아의 땅을 들어가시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이 직접 그곳을 찾아가신 것입니다.
찾아가셔서 이 수가성 여인을 만나 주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 놓으셨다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사야 59장 1절 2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 죄악이 갈라놓아서 하나님 앞에 다가가기가 어려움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말씀을 보면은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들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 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그 피를 흘리심으로 휘장을 갈라 놓으셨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올 수 있도록 해주시는 주도권, 모든 일의 진행자는 하나님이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교회에 오고 싶어도 마음대로 오는 게 아니라 발걸음을 인도해 주셔야 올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가야지 가야지 하는데 발길이 떨어지지 않아요. 그러면 생각이 그렇게 가려면 왠지 자꾸 뭔가 부담스러운 생각이 들면 교회에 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가지 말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니야, 가야 되라고 하는 자꾸 성령님께 내 마음에 충동하시고 내 마음 이끌어 주실 때 우리의 발걸음이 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하나님의 주도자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자리에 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하는 일이 마땅하다. 또 예배 대상자는 누구냐? 이 조직신학을 하는 벌코프라는 분은 우리 인간은 치료 불가능한 종교적인 존재다 그랬어요. 우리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지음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우리가 찾지 않으면 그 공허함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찾지 못하는, 길을 찾지 못한 사람은 샤머니즘으로 가고 불교로 가고 이단으로 가고 어떤 쪽으로 가든 그 영혼의 그 영의 골급함을 통해서 다가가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라고 하는 말을 영어로는 worship 이렇게 이야기하죠. 근데 worship이라는 말은 두 가지 단어가 합해진 것입니다.
하나, 이 worth라고 하는 이 말은 바로 가치라는 뜻입니다. 가치. 그 다음에 ship이라고 하는 말은 신분을 말합니다. 신분. 자기가 어떤 위치인가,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자신이 가장 아끼고 높이며 사랑하는 대상에게 최고의 가치를 돌려드린다 라고 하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인간이 하나님께 대하여 최고의 가치와 그에 합당한 영광을 드리고자 할 때 그 자리에서 자신은 철저히 부인되어지고 오직 하나님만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참 예배입니다. 이러한 예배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참 예배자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더 소중히 여기며 거기에 가치를 더 부여하고 머리를 조아리면서도 정작 하나님께 대해서는 특정한 시간, 특정한 공간에서 특정한 절차를 따라 행해지는 종교적인 행위만을 우리가 반복한다면 참된 예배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예배는 신앙인의 액세서리가 아닙니다. 일종의 수양하는 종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만을 높이는 예배가 되어서 그 외에 그 누구도 예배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원래 예배의 대상자는 하나님 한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가치를 두고 섬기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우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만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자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배의 주관자는, 주도자는 하나님이시다. 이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예배를 우리가 드리는 목적이 무엇인가? 왜 하나님 앞에 와서 하나님이 주도하신 곳에 와 있는가? 그 목적은 무엇인가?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시간을 통해서도 누구를 위한 예배인가? 무엇을 위한 예배인가? 라고 하는 방향, 감각을 분명히 하고 목적을 분명히 가져야 빗나간 예배가 되지 않습니다. 옛날에 제사를 지내고 실컷 지나고 난 다음에 오늘 누구 제사야? 그렇다고 그러죠. 근데 누구의 제사인지도 모르고 밤새도록 드리는 그것이 무슨 제사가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지 누구에게 드리는지를 모른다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인 마틴 루터는 인간이 사는 중요한 목적과 이유는 구원을 받기 위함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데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지음을 받은 피조물이라면 나를 지으시고 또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예배 본질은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넘치는 만족감입니다. 예배는 무엇보다도 그리스도 안에 오신 하나님의 성품과 섭리를 소중히 여기는 내적인 또 영적인 경험이 되어집니다. 시편 16편 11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은 예배는 그리스도를 마음에 품는 것이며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위해 오신 하나님으로 인해 온전히 만족하는 것입니다. 예배의 본질이 하나님 안에서 만족하는 것이라는 의미는 곧 예배는 더 이상의 다른 어떤 것을 얻기 위한 도구가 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침 나는 하나님 안에서 이미 만족하였으므로 또 다른 것을 얻고 싶습니다 라고 말할 수 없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그저 이것도 더 하나님 주십시오, 이것도 더 주십시오 라고 아니라 하나님 지금까지 내게 주신 것들에 나는 만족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들의 모든 것들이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감사하며 영광을 돌리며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 자세가 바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의 목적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인간에게 눈을 돌리고 또 하나님의 영광보다 인간의 필요한 것을 강조하는 그것은 하나님 중심의 예배가 아니라 인간 중심의 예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유와 목적이 진정 현실에만 제한된다면 기독교가 샤머니즘과 크게 다를 것이 없는 것입니다. 신의 노여움을 달래기 위해 또 우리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목적으로 나간다면 바람직한 예배는 아닌 것입니다. 진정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첫 번째는 이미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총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란 피조물인 인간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수많은 은총에 감격하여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하며 감사하며 봉헌하려는 피조물들의 응답하는 행위를 이야기합니다. 또 우리는 이 예배를 드리는 목적이 하나님 앞에 소속감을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 마귀의 세력에서 해방된 것을 경험하는 것이고 하늘 나라를 맛보고 그 나라의 회원, 멤버십이 되어지는 것을 확인하고 돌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오늘 이 사실을 분명히 하고 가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자범죄를, 우리가 스스로 짓는 죄를 씻는 것과 더불어서 속사람의 변화를 통해서 주님의 성품을 본받는 것이 바로 예배하는 목적입니다. 네 번째는 인생의 목적과 가치관의 문제를 하나님 안에서 늘 새롭게 발견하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헌신된 삶을 살도록 결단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렇게 또 새로운 모습으로 살겠습니다. 이 결단하는 모습을 바로 예배하는 목적에서 우리가 찾아야 할 것입니다. 예배자의 그러면 자세는 어때야 되는가? 태도는 무엇인가? 참된 예배, 즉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께서 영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잘못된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영이라는 사실을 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형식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형식에 집착하다 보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망각하는, 뒷전으로 이렇게 취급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보기에 그저 뭔가 꾸밈이 있는 허영된 모습으로 드러날 수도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예배는 우리가 진솔해야 됩니다. 예배의 시간, 장소, 스타일, 순서 등의 형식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예배자의 믿음입니다. 예배자의 마음의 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예배에 임하고 있는가, 어떤 마음으로 예배에 참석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4장 가인과 아벨의 제사는 두 사람의 태도를 우리 비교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인과 아벨은 형제입니다. 가인은 농사를 지어서 농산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고, 아벨은 가축을 기르는 일을 통해서 짐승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자였습니다. 두 사람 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아벨은 하나님께 대한 감사한 마음과 신뢰하는 믿음으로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고 표현합니다. 반면에 가인은 감사의 마음이나 정성이 없이 다만 대가나 보상을 바라는 마음으로 적당한 제물만 꾸려서 형식적인 제사를 드렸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의 이 형태가 다른 거예요. 우리가 오늘 본문에 말하고 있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말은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자를 하나님은 찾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예배와 진리의 말씀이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는 자를 찾으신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단순히 어떤 한 부분만을 가지고 나가는 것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성령과 진정, 진정이라는 말은 진리를 이야기합니다. 신령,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를 우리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에 감사와 감격이 없는 형식적인 예배, 바로 이렇게 드리는 예배는 누구냐? 유대인들은 바로 한마디로 신령이 없는 진리, 좀 어려운 말 같지만 영적으로 드려지는 영의 모습은 빠지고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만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자였다, 그 말입니다. 그러나 이 사마리아인들의 예배, 오늘 수가성의 여인의 이 말씀은 뭐냐면 성경이 없어요. 말씀이 없습니다. 감정과 느낌과 들은 것에 기쁨을 가지고 갔습니다. 바로 이런 모습, 바로 이 진리가 빠지고 하나님의 영으로만 드리는 이런 예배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두 가지가 다 들어와야 됩니다. 영적으로 드리는 신령과 하나님 앞에 진리 드리는 말씀에 서서 주님 앞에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열정적이고 감격적이고 체험적이고 눈물이 흐르는 예배일지라도 그 속에 진리가 없다면 미신적 예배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바로 신령과 진정 예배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본인 이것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신령과 진리의 균형 잡힌 예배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배를 드릴 때는 예배 드리는 것에만 신경을 써야 합니다. 찬송을 부르면 찬송을 부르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는 기도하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설교 시간에는 설교를 듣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아멘.
이와 같이 예배할 때에는 오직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진정한 예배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하는 일에 대한 말씀, 어쩌면 여러분이 상당히 좀 딱딱하다, 조금 어렵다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성극에 드러난 인물은 신약성경 요한복음에 나타나는 마르다라고 하는 인물을 생각하게 합니다. 하지만 현대 그리스도인들의 열심히 있는 분들의 모습, 세상 일에 바빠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분들을 향한 메시지입니다.
네가 하는 일이 바쁘냐? 올해 세상 일이 바빠서 예배를 참석하지 못한 사람, 내 감정에 만족하지 못해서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사람, 내가 하는 일에 이 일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착각하고 있는 일들에 대한 메시지인 것입니다. 사마리아의 수가성의 여인과의 만남은 우리를 향해 오신 예수님을 만나고 자신을 알아주시고 깨닫고 진리를 발견한 모습에서 기쁨을 누리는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지구촌 교회가 16주년을 맞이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시간들을 수없이 가져왔습니다. 우리는 어떤 예배를 드려야 할 것인가? 온전한 성숙함으로 신령과 진리로 예배하는 진정한 예배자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